자, 이번 형님 비숍인데, 이번 이 형님이 이제 예전에 이제 구만만 찍으려고 했다가 이제 하드림보를 더 spec up하고 갈까 말까 하다가 이제 시너지 정상화당하고 약하게 가려고 했다가 지금 다시 또 하드림보를 가려고 십만을 또 찍고 싶대요. 야, 왔다 갔다 많이 하셨어. 가려고 했다가 이제 진짜로 이제 십만을 찍고 싶다. 십만 좀 편하게 가려면은 엠블. 엠블은 뭐 그냥 그렇네요. 예, 엠블은 뭐 사고 나지만 않았다 정도고. 야, 근데 이거 지금 이 형님이 방무가 많아가지고 에테견장 이십이 성 끼기가 애매하네. 그죠? 방무가 많아서. 방패. 어, 방패는 먹어주네. 근데 이거 자기 하나 안 됐네요, 이거? 어? 그러고 보니까 진짜 쟤네 무기도 하필 또 보보 말아가지고 보공이 또 세 줄이라, 야, 이거 뭐 돌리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 안 돌리기도 애매하고, 지금 추업도 지금 조금 낮아요. 무보엠이 지금 십만 찍는 데 있어서 무보엠이 솔직히 좀 애매해. 장신구랑 방어구에서 똥꼬쇼에서 올려야 돼 지금. 케인이 살짝 세게 들어갔네, 살짝. 아, 좀 걱정이다. 근데 랩당이가 벌써 좀 범벅에, 아, 비싸게 샀을까봐 좀 걱정된다. 지금 추업도 별로 안 좋아가지고. 장갑은 크크인크인 요런 애들 요즘에 이제 사백억대 후반 정도. 추업도 그냥 낮아요. 추업은 낮고. 신발 삼십에, 아, 이런 애들이 진짜 개거품이에요. 아니, 이런 애들이 효율이 진짜 안 나온다니까. 추업도 낮은데 이거 잠재만 덕지덕지 붙은 애들, 요런 애들 있죠. 잠재빨만 뒤지게 세우는 애들, 요런 애들이 진짜 개거품이야 진짜. 아케인이 조심해야 돼 요런 거. 아케인이 지금 상태가 좀 가슴이 좀 아파요. 아케인이 지금 아, 좀 버티는 전략으로 가서 차라리 주테르를 가는 게 맞았을 것 같아. 전략이 지금 무보엠에 딱히 지금 특색이 없어가지고. 지금 일단 칠흑 봅시다. 칠흑 가외 일짜리인데 잠재가 조금 괜찮을랑 말랑 하는데, 가외 영으로 팔면 그래도 삼백오십억이면 팔릴 것 같긴 한데 그, 그 뜻은 뭐예요? 가외 일로 한 사백 후반 이렇게 샀어야 맞다는 거죠. 왜냐하면은 그리고 또 제가 정확히 하는 게 스카니아가 커포링이랑 고근이 좀 매물이 괜찮았어 최근에. 인트도. 예, 최근에 템 진화하면서 봤던 게 옛날에 샀으면 할 말 없어. 옛날에 샀으면 좀 비싸게 샀을 거고, 한 최근에 뭐 한 달 내로 이렇게 샀으면은 한 사백억 그래도 한 중후반 정도가 좀 괜찮지 않았나 요런 애들은. 자, 루컨마 삼십이 이육만 있어요. 아, 랩당이 너무 많다 슬슬. 얘는 근데 나쁘지 않아요? 아, 나쁘지 않은데 좋진 않아. 여기에 놀금은 붙어 있어야 보통 십만큼 칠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어차피 고금 가야 되고, 여기는 몽벨에 거공도 하필 또 십팔이야. 야, 이거 좀 많이 돌아간다. 마이스터링은 아, 여기다 작세로 치기도 애매하고, 네, 이대로 팔고 새로 사기도 애매하고, 에테에다 십칠억 한다고 내가 이거 내가 봤을 때 십만 나오기가 이거 쉽지 않거든요. 아, 진짜 간당간당하게 나올까 말까 할 것 같기는 해. 일단은 지금 몽벨, 고근, 마기단, 거공 이렇게 네 개 맞춰야 되는 상황이고, 에테를 세 부위 맞춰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지금 일곱 개를 사야 돼. 일곱 개를 좀 본주님 좀 부족한 랩당이 스택 좀 채우는 느낌인데, 아, 근데 이게 또 추업이랑 작을 내가 또 직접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있어요. 지금 본주님이 칠흑으로 그렇게 정직하게 떼어가지고 십만이 나오기가 좀 쉽지 않아 보여요. 제가 봤을 때. 이미 지금 루컨마 바꿀 수 없는 루컨마랑 커포 같은 애들이 애매하게 걸쳐져 있단 말이야. 스카는 에테 저기 만들어서 저기 파는 그런 거 좀 없나? 와, 장갑이 아주 그냥, 와, 장갑 아주 살벌하네 그냥. 와, 얜 추업도 좋다 야. 아씨. 아직 저기 망토 신발 라인은 아직 이십이 딱 돼가지고 하는 건 없네 아쉽게도. 십만 찍을 때 요 정도 에테 끼긴 껴. 무보엠빨이 좀 되거나 하는 사람들은 끼는데, 아, 에테를 좀 세게 가자. 그러니까 요거 시세 한 천이백짜리거든. 천이백오십 정도짜리인데 어쨌거나 아, 천백에 요거면 진짜 개해잔데 진짜. 야, 아니 스카가 싸다. 야, 이게 팔백오십이야? 어? 이게 팔백삼십? 이게 왜 팔백삼십이야? 어, 현재 매물은 살짝 그러네. 어? 삼십삼. 어, 현재 매물은 좀 그렇다 그지? 현재 매물은 <laughs> 어, 현재 매물은 좀 그래. 시세 대비 돌았다. 어? 봐봐. 아니 에테가 구해진다니까? 야, 요거 구백억이면은 씨야 주테르넬 그냥 가는 거 아니야? 요거 구백억이면 여러분들. 잠재값 이백오십에 별값 육백오십이야? 아, 너무 싼 거 아니야? 에테 쏴버릴까? 그냥 이거 사고 그냥 씨, 아케인 갖다 팔까? 지금 비쌀 때? 이건 감가 걱정할 게 없어요. 크크인도 괜찮기는 한데, 크크인도 괜찮은데 문제는 크크인 같은 경우 거기다가 이제 별 달고 뭐 이런 것도 다 고려해봐야 돼가지고 에디 레전드 하는 것도 어. 아니 이거는 근데 진짜 괜찮음. 구백억이면 이거 쌍크에다 에디까지 다 된 거잖아. 요걸로 그냥 슛 박아버린 다음에 그냥 씨, 어? 그냥 에테로 그냥 가고 칠흑 그냥 눈 낮춰버리고 이제 어. 그리고 에테 그 꼭 팔 세트 안 해도 돼요. 칠 세트 해도 돼요. 칠 세트. 칠 세트도 세요. 이거 낀 다음에 끼던 장갑 팔 수 있잖아. 그럼 또 돈이 차오른다? 그 다음에 뭐야? 에테견장. 족밥이잖아. 에테견장. 에테견장 끼는 거야. 그러면 육 세트 받고 시작하는 거야. 그럼 또 아켄 견장 팔아. 신발 망토부터는 기도 메타야. 어, 요거 비슷한 거 나오는 거 기도 메타야 이제. 그렇게 하면은 이제 칠흑에서 스펙 다운을 하면 되는 거야. 칠흑에서 칠흑을 몽벨도 그냥 한 칠백억짜리 육백억짜리로 끼고 어공도 그냥 쌍레 그냥 다섯 줄 껴버리는 거 아니면은 저기 한 팔육만 십사 해가지고 한 칠백억으로 가는 거야 그냥. 그렇게 해서 칠흑을 다운을 하고 에테를 그냥 펌핑을 시켜가지고 본준이 마케인보다 환산이 이천이 높은 방어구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괜히 칠흑 클릭 한 번에 감가 백오십억 맞을 바엔 에테가 낫다니까? 에테 저거는 클릭해서 먹는 감가가 아니에요. 시간 흘러서 노작 떨어져가지고 얻는 감가거든요? 근데 저 장갑 구백억에 샀을 때 나중에 노작 떨어진다고 칠백억 갈 것 같아. 절대 안 가잖아.
애초에 지금 노작값 다 떨어지고 나온 지 이 년 된 에테르넬 상하이가 지금 팔백억에 아직도 거래가 잘 되는데 장갑이 구백억짜리가 칠백을 간다? 아, 진짜 절대 안 가요. 진짜 가면은 진짜 다른 템들은 더 싸야 돼. 너무 막 풀치, 풀 놀금 가지 말고 몇 개는 주운, 몇 개는 놀금, 한 개만 놀금 한다거나 좀 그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. 이탈 삼십삼 구칠십오 추업 괜찮고 요런 데다가 내가 카르마 놀금으로 놀금 직작 때려도 맛있긴 한데, 야, 요거 약간 혹한다. 구백사십 눈에 좀 들어오는데 요거? 아, 요거 괜찮아요. 요거 살만해요. 대리템 세시고 지금 돈이 막 몇천억 있다. 이거 샀을 것 같아요. 야, 스카가 인트가 매물이 좆되네. 근데 진짜 야, 에테가 이 정도는 진짜 여러분들 이건 스카니아의 진짜 엄청난 장점이지. 법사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시세탭도 그렇고 다른 서버는요 진짜 아무리 도시 서버여도 법사 아주 그냥 죽어나가요. 어, 요거 천육백이, 야, 요거 천육백이면은 요거 고스펙 기준으로 좀 살만하다. 야, 요거 추업 좋은 삼십삼 구칠육 그것도 상인데 천육백억? 야, 요거는 이건 바로 팔려요. 요러고 다른 서버는 바로 팔립니다. 하루 컷 나요 이거. 근데 요거는 약간 좀 십만 오천 약간 요런 사람들이 쓰는 느낌이라 어, 십만 목표는 너무 과하고 좀 오버하고, 이거는 시세탭이 아니고 매물이 이렇다는 거는 진짜 축복이에요. 진짜 매물 이런 건 시세탭도 아니고.